안녕하세요. 지속가능발전소 윤덕찬입니다. 오늘 저는 지속가능 금융, 그중에서도 지속가능성 연계금융을 중심으로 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지속가능 금융은 원래 경제성장, 환경보호 또는 사회정의를 촉진하거나 그걸 해하지 않는 기업 또는 프로젝트에 파이낸싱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사실 지속가능 금융의 가장 큰 축은 지속가능 투자로, 자산운용사가 지금까지 명확한 투자 전략과 주주행동주의를 통해서 지속가능 금융을 이끌어왔고, 역시 아시다시피 ESG 투자의 붐을 쭉 주도해온 대표적인 플레이어가 됐습니다. 하지만 지속가능 금융에서 사실은 은행이 실물 경제의 중심임에도 불구하고 그 역할을 그동안 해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사실 2018년에 유럽연합에서 지속가능 금융 액션 플랜을 발표하면서 지속가능 금융이라고 하는 건 지속가능 성장에 파이낸싱하는 것이라고 정의를 내렸고, 이것이 바로 새로운 ESG 금융의 새로운 표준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경제, 사회, 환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서 이 지속가능 금융은 우리 경제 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보고, 그 얘기는 곧 간단히 말해서 저탄소 경제로 전환하는데 파이낸싱 하는 것을 지속가능 금융으로 다시 rename하게 됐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이 이제 2019년에 잘 아시다시피 PRB라고 하는 Responsible Banking이라고 하는 원칙이 나오면서 다시금 은행의 그 역할, 즉 은행이 중소기업의 지속가능 대출을 제공하는 것이 지속가능 금융의 성장을 위한 핵심 요소라고 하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강조하게 되었고, 결국 지속가능 금융에서 지금 중요한 것은 이미 잘 아시다시피 지속가능 투자는 이렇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만 은행이 그 역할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미 자본시장 협회하고 대출시장 협회에서 다양한 지속가능 채권 원칙과 지속가능 대출 원칙을 통해서 만들어져 왔는데, 이런 말씀드린 것처럼 저탄소 경제를 전환하는 데 있어서 파이낸싱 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에 가장 부합하는 것은 최근에 나온 지속가능성 연계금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성 연계금융이라고 하는 건 사실 작년에 나온 용어입니다만 2019년에 나온 지속가능성 연계 대출 원칙과 작년에 나온 지속가능성 연계 채권 원칙, 이 두 가지를 같이 불러서 같이 통합해서 얘기할 때 지속가능성 연계 금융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한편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이 금융의 접근성이 많이 제한되어 있죠. 그래서 대출을 받으려면 담보를 주거나 아니면 매출을 많이 일으켜서 그로 인해 가지고 신용 등급이 좋아서 대출을 받는 경우가 밖에 없는데, 결국에는 이 은행 같은 경우에는 여신 심사를 보수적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 자금 조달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중소기업에게 이러한 기존 여신 제도의 문제점을 좀 해결해 주면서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속가능 금융을 통해서 중소기업에게 ESG 개선을 하도록 유도한다고 하면 우리가 하려고 하는 그린 뉴딜을 실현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저탄소 경제로 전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이고, 이것이 지속가능 뱅킹에 요구되는 지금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지속가능성 연계대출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2019년에 이 원칙이 나왔고 올해 업데이트 됐습니다만 요건이 조금 바뀌어서 가장 핵심적으로는 5가지 요건을 갖고 있습니다. 이 지속가능성 연계 대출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중소기업에게 또는 기업에게 대출을 해줄 때 목표를 설정해 줍니다. 그래서 지속가능성 목표라고 하는데, 이 목표를 대출해주는 기간 동안에 달성을 하면 낮은 금리의 혜택을 받게 되고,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금리가 높아집니다. 이걸 통해서 중소기업이 그 목표를 달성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은행의 입장에서는 좋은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리를 낮게 책정되는 부분들이니까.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렇게 나쁜 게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재무적 이자는 이제 낮아질지언정 비재무적인 이자를 더 가져올 수 있는 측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지속가능성 연계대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것을 왜 하느냐라고 하는 측면인데, 결국 환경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지속가능한 경제활동 및 또는 성장을 촉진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강력한 지속가능 전략을 실행하는 기업들에게 적극적으로 자본을 제공해서 대출 기관들이 지속가능성 개선을 장려하고 지원하는 역할이 바로 지속가능성 연계대출이라는 것이고, 최근에 나온 로이터에 따르면 사모펀드도 ESG 연계대출 또는 지속가능성 연계대출, 지금 이제 ESG 연계대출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하튼 지속가능성 연계대출을 적용하는 것이 굉장히 트렌드가 되었고, 올해 1분기만 하더라도 작년 대비 3배나 증가해서 이미 ESG 연계대출로 올해 1분기에 나간 자금만 97조에 달할 만큼 굉장히 큰 붐이 일고 있습니다. 결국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사실 우리 사회가 저탄소 경제를 전환해야 되는 시점이고 그게 이제 10년도 채 남지 않았는데 중소기업이 여기에 굉장히 소외되어 있고 중소기업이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소외되는 것을 방지하려면 또는 저탄소 경제로 전환하는 과정에 있어서 낙오되지 않게 하려면 금융의 지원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단순히 중소기업한테 ESG를 요구해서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이 올라가면 혜택을 주는 방식이 아니라 지금 현재 아주 못하고 있어도 이 회사가 또는 이 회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 또는 업종에서 중요하게 이루어야 할 목표, 방향을 설정해 주고 이것을 달성하도록 하면 이 회사는 앞으로 전환되는 새로운 경제 체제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이러한 비즈니스를 유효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금융에게 중요한 게 바로 지속가능 금융이라고 하면 지속가능 금융에서 은행이 중소기업의 ESG를 기준으로 해서 목표를 설정해주고 이걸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방식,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지속가능성 연계금융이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고, 이 사례를 하나 정리했는데 간단히 보시면 사모펀드 중에서 대표적인 칼라일 그룹이 스위스에 있는 시계회사를 인수하는 과정에서 블랙스톤에게 대출을 받으려고 할 때 블랙스톤이 이 회사에 대해서 에너지 사용량과 재활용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부분을 목표로 설정하고 이것을 잘 달성하고 있는지를 제 외부의 제3의 기관을 통해서 계속 검증하도록 하는 목표를 만듭니다. 그게 바로 지속가능성 연계대출의 방식이고, 사실은 원래 시작은 이렇게 큰 기업들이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대출을 할 때 활용했었습니다만 지금 중요한 건 사실은 큰 기업보다는 중소기업입니다. 사실 대기업들은 채권을 발행하면 되죠. 근데 중소기업들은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은행이 이러한 대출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은행에서 뿐만 아니라 여신과 관련해서 이자를 조금 낮게 받더라도 지속가능성 목표를 부여하고 달성한 성과를 비재무적인 이자를 챙겨가는 ESG 연계대출이 굉장히 트렌드가 되고 있고, 이것은 지속가능 금융을 하고자 하는 은행이나 금융기관들이 단순히 돈을 빌려주고 어떠한 이자를 조금 낮춰주는 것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이자 플러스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있어서 온실가스 배출 저감을 같이 가져온다고 하는 성과들을 가져올 수 있고, 이것은 우리 정부나 국가에 있어서도 저탄소 경제를 전환하는 과정에 있어서 아주 전향적으로 이것을 이루어낼 수 있는 좋은 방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가능성 연계대출이라고 하는 것은 차익 기업이 미리 정한 지속가능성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 여부에 따라서 금리가 변동하는 것인데 이미 여기에서는 유럽에 굉장히 많은 사례들이 만들어져 있고 다만 이제 이것도 washing이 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ambitious한 목표를 설정하도록 했는데 그러한 목표들도 이미 상당 부분 이 SBTi라고 하는 과학 기반의 목표를 설정하도록 하고 있고 이걸 통해서 보다 더 business as usual한 방식으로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더 도전적인 방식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그리고 이것을 계속 검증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측면이고 이러한 지속가능성 연계 금융을 지금 굉장히 많이 활용하게 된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녹색 대출이든 녹색 채권이든 이 녹색 프로젝트에만 이 돈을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사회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속가능성 연계 대출이나 채권은 그냥 일반 자금으로 써도 됩니다. 운영 자금으로 써도 됩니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 훨씬 더 자금을 사용하기 편하다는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다만 지금 현재 아쉬운 거는 계속 이제 국내에서도 금융 회사들이 예를 들면 KB국민은행이나 농협, 우리은행, 신한에서 ESG를 평가하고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금리를 우대하는 방식으로만 만들어져 있는데 이것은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뭐 나쁜 건 아닙니다만 중소기업에게는 지금 당장의 성과보다는 실제로 어떠한 평가를 했을 때 중소기업이 일정 수준 이상의 ESG를 잘 관리하고 있는 기업은 거의 못 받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중소기업이 비즈니스를 계속 유지하거나 또는 앞으로의 저탄소 경제 사회에서 살아남게 하기 위해서는 ESG 또는 지속가능 성과 향상을 목표로 하는 대출 상품이 굉장히 좋은 인센티브가 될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SLL이라고 하는 것을 도입하는 것도 결국엔 금리 인센티브를 통해서 지속가능 전략을 보완하고 강화해서 중소기업이 긍정적인 사회적 환경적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이건 정책적으로 도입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washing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보완해서 활용한다고 하면 충분히 우리 중소기업에게 큰 혜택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앞에 잠깐 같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 GSS 채권이라고 하는 우리가 ESG 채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용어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버넌스는 다루지 않기 때문에 이 ESG 채권이라고 하는 것 말 자체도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해외는 없는 용어이고 그래서 원래 GSS 채권이라고 하는 것이 맞는데 상당 부분 발행에만 몰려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발행된 자금을 어떻게 썼느냐, 목적대로 활용했는지를 증명하는 게 숙제입니다. 그래서 채권에 굉장히 많은 돈이 몰렸지만 이 그린워싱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taxonomy의 큰 두 가지 배경 중에 하나가 그린워싱을 방지하기 위해서 taxonomy를 만들었다고 얘기할 만큼 굉장히 중요한 측면인 것인데, 이러한 관점에서도 지속가능성 연계 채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유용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가능성 연계 채권은 모든 용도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채권에 비해서는 훨씬 더 이 issuer의 발행사에 이게 많은 여지를 줄 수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점점 더 그 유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지속가능성 연계 채권은 작년에 나온 원칙이긴 합니다만 말씀드린 일반 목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활용하게 되고 있고, 그래서 다만 이제 일반 기업의 목적으로 자금을 활용할 수 있는 동시에 목표를 설정해 준다고 하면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또는 기여하고자 하는 부분들을 잘 확인할 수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최근 올해 들어서 지속가능 금융 시장에서는 원래 채권에서는 녹색 채권이 가장 많이 발행이 됐었는데 작년에 팬데믹 때문에 소셜 채권이 많이 발행이 됐죠. 그런데 SLB가 지금 굉장히 발행 규모가 커지고 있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분홍색이 SLB입니다. 그래서 그 규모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의 GSS 채권에 몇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사실 이걸 도입하는 목적은 결국 저탄소 경제로의 전환을 촉진하기 위한 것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고 발행 이유를 보면 결국엔 금리 혜택을 위한 부분이 많고 또는 마케팅 효과를 노려서 발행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곧 모두 다 워싱으로 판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발행한 그린 채권의 문제점을 해외에서 많이 지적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한국에서 발행하는 녹색 채권을 믿을 수가 없다, 앞으로 투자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는 좀 더 고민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발행한 원화 GSS 채권의 프레임워크를 쭉 보면 사실 국제 기준에 부적격한 프로젝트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우리가 개선해야 될 과제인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행된 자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증명해야 되는 것이고, 그게 이제 투명하게 공개되는 원칙이 있는데 사후 보고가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120개 정도가 올해 7월까지 채권이 발행됐었는데 그중에 19개사만 사후 보고서가 제출되어 있고 그중 외부 인증을 받은 것은 한 개밖에 없다는 점들은 앞으로 우리가 지금 가야 할 방향들을 암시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CLO가 있습니다. 어려운 거긴 합니다만 금융기관의 대출채권을 기초자산으로 해서 유동화된 ABS 중에 하나인 것인데요. 최근 들어서 유럽에서 이 ESG CLO가 많이 발행되고 있고 이게 이제 유럽의 SFDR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CLO 발행할 때도 ESG를 세 가지 부분에 있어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앞으로 계속 아직 한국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우리가 주요하게 보게 될 지속가능 금융의 하나의 상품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